지난 십칠 일 경기 지역에 있는 어린이집과 유치원 관계자들이 유보통합 실행계획을 즉각 멈추고 수정안을 마련하라고 교육부에 촉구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경기도 어린이집 연합회, 경기도 공립유치원 교사연합회, 한국유치원 총연합회 경기지회 관계자들이 기자회견을 열어서 유보통합 실행계획을 수정하라고 요구한 겁니다. 이들은 교육부가 기관과의 충분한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영유아학교 시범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교육보다 돌봄만 강조하면서 하향 평준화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유보통합 시범사업이 영유아 중심의 모형을 개발하는 것보다 보여주기식 사업으로 전락해서 전국 모든 영유아 교육기관 간 편차만 유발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전국 영유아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경기지역 세계연합회는 유보통합 실행계획을 즉각 멈추고 영유아 중심의 유보통합을 위한 수정안 마련을 교육부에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교육부에 유보통합을 위한 충분한 예산과 인력 확보, 현장과의 충분한 소통을 통한 의견 수렴, 영유아 중심 시범사업 추진, 기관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유보통합 방안 마련 등 네 개 사항을 요구했습니다. 특히 경기지역 어린이집과 유치원 관계자들이 문제 삼는 것은 영유아학교 시범사업으로 기관 간 편차가 유발된다는 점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전국적으로 유치원과 어린이집이 합쳐서 총 삼만 오천 개 정도인데 고작 백오십 개 기관만 영유아학교 시범사업에 선정되어서 일억 원의 지원금을 받기 때문입니다. 교육부는 영유아학교 시범사업에 선정되는 기관수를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십칠 년 사이에 매년 천 개를 추가 지정해서 이천이십칠 년에는 삼천백 개 내외로 영유아학교 시범사업을 실행하겠다고 합니다. 그래도 삼만 오천 개는 어림도 없는 숫자입니다. 매년 일억 원을 지원받으면 시설이나 교사 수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당연히 기관의 질이 달라지니까 부모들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시범사업에 선정된 기관과 그렇지 않은 기관 사이의 격차가 점점 더 벌어져서 근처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의 폐원은 불을 보듯 뻔한 겁니다. 시범사업을 통해 영유아학교의 모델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몇몇 기관에 특혜를 주는 게 되는 거죠. 유아교육의 질을 높이기는커녕 이권 다툼으로 전락하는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경기지역 어린이집과 유치원 관계자들은 시범사업이 보여주기식으로 전락해서 기관 간 편차만 유발한다고 성토하는 거죠. 기관 간 편차에 대해서는 가정어린이집의 반발도 매우 거셉니다. 한국가정어린이집연합회는 지난 십 일에 기자회견을 열어서 차별 없는 유보통합 시범사업을 추진하라며 교육부를 심하게 비판했습니다. 가정어린이집연합회는 현재 시범사업 기관이 유아 위주로 선정되어서 현장의 불만이 매우 크다고 말했습니다. 또 시범사업 선정 결과에서 영아보육은 철저하게 배제되어서 다양한 소통과 차별 없는 유보통합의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결과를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연합회는 내년에 영아보육 관련 예산이 매우 부족하다는 점도 심하게 비판했습니다. 실제로 내년에 보육 업무 예산이 대폭 삭감된 상태인데 영아에 대한 유보통합 재정이 확보되지 않아서 영아 급식비 지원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정어린이집의 상대적 박탈감이 매우 크고 유보통합에 대한 불만이 고조되어 있는 거죠. 지자체가 기존 보육 예산을 교육청에 이관할 법적 근거도 없고 의무도 없는 상태에서 현재 원장들이 정치인과 공무원을 찾아다니면서 애걸복걸하고 있는 것이 현 주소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정어린이집의 실상은 더 심각한 거죠. 안 그래도 부모급여가 영세는 백만 원, 일세는 오십만 원으로 인상되어서 기관보다 가정보육을 선택하는 부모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가정어린이집의 폐원이 두드러집니다. 유월 기준으로 가정어린이집의 수는 구천칠백육십오 개인데 이는 일 년 전보다 무려 천 개가 줄어든 수치입니다. 같은 기간 동안 국공립 어린이집이 삼백사십 개 늘어난 것과 비교하면 감소 추세가 매우 가파른 거죠. 이렇게 폐원율이 높은 상황에서 영아 보육 예산이 매우 부족하고 영유아학교 시범사업에서도 배제되어서 가정어린이집의 불만이 매우 큰 겁니다. 가정어린이집의 가장 큰 장점은 집 근처의 어린이집에서 집과 같은 편안한 분위기로 영아를 교육한다는 거죠. 그런데 근거리의 영아 보육 현장을 폐원 위기로 몰아넣는 정책 때문에 부모의 불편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어린이집 연합회는 현장의 격차와 기관 간 차별을 가중하는 계획은 폐기되어야 한다면서 교육부가 시범사업이 아닌 유보통합의 세부적 로드맵을 마련하고 모두의 요구가 평등하게 반영되는 정책을 펼쳐주기 바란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영유아학교 시범사업은 애초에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정책입니다. 특히 통합기관의 모델을 제시하지도 않은 채 시범사업을 벌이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시범사업의 사전적 의미는 어떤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기에 앞서 그 결과를 예측하기 위해 시험삼아 실시하는 사업입니다. 즉, 시범사업이라는 것은 어떤 모델을 먼저 제시하고 그것을 현장에 적용한 다음 문제점을 보완해서 완벽한 모델을 만들고 이를 본격적으로 보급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유아학교 시범사업도 통합기관 모델을 먼저 제시하고 이를 현장에 적용하여 문제점을 발견하고 보완해서 완벽한 모델을 만들기 위해 시행되어야 하는 거죠. 이번 영유아학교 시범사업은 시범사업의 사전적 의미도 모르는 정말 무지한 인간들에 의해 추진되는 정책인 겁니다. 문제는 그런 정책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피해를 본다는 거죠. 따라서 기관 간 차별을 초래하는 영유아학교 시범사업은 무조건 중지되어야 합니다. 교육부는 이제라도 정신을 차리고 시범사업의 사전적 의미를 다시 되새기면서 통합기관 모델부터 시급히 제시해야 합니다.